야, 조인 선배 약혼한다고? 응. 근데 너랑 이렇게 잔 거야? 여자들 존나 무섭다.
야, 근데 이게 다 너 때문인 거 아니냐? 어? 너 때문에 이상한 섹스 칼럼만 안 따라왔어도 이렇게는 안 됐다고.
아니, 구라네 이거.
뭐가?
아니, 네가 섹스를 존나 못해서 약혼한다고 구라친 거네.
닥쳐, 닥쳐, 씨. 말도 안 되는 소리라고 있어, 씨.
아이고, 쓰다 써, 아이고 써. 그래, 응? 너 뭐 못하는 것쯤이야 뭐 내가 알고 있었어. 어? 아니, 새삼스럽지도 않아.
뭐라는 거야, 이 딸치광이 주제에, 씨. 네가 뭘 알아?
딸치광이? 미친 새끼인가 이거 씨. 너 여기 보고 이거 포즈 한번 취해봐.
뭐야, 내 거 아니냐? 뭐해, 내려놔.
포즈. 포즈.
아, 빨리 내려놔, 뭐해.
아, 좀 빨리 성의 있게 좀 한번 봐봐. 여기 좀 빨리 포즈 한번 취해봐. 아, 좋다. 어, 고추 커 보인다. 어.
미친 새끼인가.
이 고추 커 보이는 로댕 사진 좋고. 너 혈액형 뭐였지?
오영.
묘비명은?
미운명 없는데?
없어?
응.
그럼 이참에 하나 짓자. 그 딱 어필할 수 있는 걸로다가.
근면성실하게 게으르게 살았다.
좋네. 그거 말고.
대한민국 학교 다 족가라 그래.
좋다. 그거 말고.
네가 그렇게 싸움을 잘해? 옥상으로 따라와.
그거 말고. 옥상? 옥상 야외? 야외 섹스? 야외 섹스 느낌 있네. 오케이.
미친놈인가.
가입 완료. 응. 어때 이거? 명절엔 one night이지. 이거 어때?
뭐래, 이 미친 새끼가 진짜. 아휴.
아니, 어차피 여자한테도 까였겠다. 칼럼도 써야겠다. 일석이조잖아. 어? 어쩐지 외로운 명절, 당신의 배필을 오자큐비에서 만나보세요. 당신의 설날이 풍성해집니다. 아니, 뭐 풍성해집니다? 풍만해집니다?
너 머리 아파? 돌았냐?
야, 여자들이 자기가 찬 남자 행복해지는 꼬라지 그거 절대 못 본다.
야, 이 안에서 행복을 찾으라고?
누가 연애하래 새끼야? 어? 그냥 즐겨. 그 미묘한 선을 잘 타라고. 사랑인 듯 떡정인 듯 내 거인 듯 네 거인 듯. 독자들이 좋아하는 게 그런 거야.
아니, 그거는 알겠는데 어떤 미친 여자가 섹스 칼럼 인터뷰를 받아주냐고.
그걸 왜 말해?
미친 새끼야, 출처인데 말을 해야지 당연히.
야, 어차피 익명으로 쓸 거지. 어? 각색도 할 거지. 근데 그걸 왜 말해, 새끼야. 어? 아니, 어차피 이렇게 된 거 그냥 눈 딱 감고 이거 소설이다, 소설이다 이러고 그냥 써. 아니, 너 어차피 지면도 한 장 얻었지. 돈도 벌 거지. 독자들 반응도 이거 살필 수 있지. 일석삼조잖아. 그래. 어? 네 글 좋아. 근데 그거 잘 안 됐잖아. 어? 나처럼 너는 나처럼 그 때려치울 생각하지 말고 거의 최대한 들러붙어 있어. 거의 그래도 그 편집장 말만 잘 들으면은 그래도 경력 쌓기 좋은 데야. 어우, 대답을 하네.
알았어.
그래. 맛있어?
맛있어, 맛있다.
스마일.